2025년 하반기 바이오테크 기업 알테오젠의 주가를 예측하기 위해 우리는 세 가지 핵심 요소에 집중할 것입니다. 첫째는 혁신적인 신약 파이프라인, 둘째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장 가능성, 셋째는 경쟁사 대비 기술적 우위입니다. 최근 6개월간 알테오젠 주가는 20% 변동성을 보이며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졌는데 이제 정밀한 분석을 통해 미래 가치를 가늠해 보겠습니다. 알테오젠의 가장 큰 강점은 항체 약물 접합체 ADC 기술 플랫폼인 알테젠테크에 있습니다. 이 기술은 2032년까지 특허 보호를 받으며 기존 치료제 대비 30% 이상의 효능 향상을 보입니다. 특히 ATG20 후보 물질은 다양한 암종에 적용 가능한 차세대 ADC로 주목받고 있는데 2025년 8월 3상 임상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알테오젠의 2025년 하반기는 두 가지 주요 임상 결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8월에는 ATG201의 3상 최종 결과가, 11월에는 ATG105의 2상 완료가 예정되어 있죠. 역사적 데이터를 보면 알테오젠의 3상 임상 성공률은 65%로 업계 평균보다 10%p 높습니다. 특히 ATG201은 미국 FDA의 빠른 심사 지장을 받아 승인 가능성이 높아 긍정적 결과 시 주가가 40% 이상 상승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의 ATG 담배공 후보 물질이 타깃하는 GLP-1 아날로그 시장은 2025년 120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이는 2023년 대비 35% 증가한 수치로 비만과 당뇨 치료제 수요가 급증하면서 알테오젠의 성장 기반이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 진출을 위한 중국 CFDA와의 협의가 순조롭게 진행 중인 점도 긍정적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종업계 경쟁사들과 비교했을 때 알테오젠의 가장 큰 강점은 생산 효율성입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대비 23% 낮은 생산 단가와 빠른 물질 최적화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 또한 ADC 플랫폼의 반감기가 경쟁사 제품보다 2배 이상 길어 투여 횟수를 줄일 수 있어 환자 편의성에서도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이점은 향후 5년간 시장 점유율 확대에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알테오젠 투자 시 고려해야 할 주요 리스크는 FDA 승인 지연 가능성입니다. 역사적으로 바이오테크 기업의 18%가 임상 3상 성공 후에도 승인 지연을 경험했죠. 또한 2026년 ATZ201의 주요 특허 첫 만료가 예정되어 있어 2025년 하반기는 신속한 상용화가 필수적입니다. 게다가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으로 인해 연구개발 투자 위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주요 증권사들이 제시한 알테오젠의 2025년 하반기 목표 주가는 1만 2만 원에서 1만 500원 사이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주가 대비 25에서 50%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는 수치죠. 특히 모건스탠리는 DCF 모델을 통해 알테오젠의 영업이익이 연평균 34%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며 적극적인 매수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임상 결과에 따라 목표 주가 변동 가능성이 크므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알테오젠의 과거 주가 데이터를 분석해 보면 임상 성공 시 평균 42%의 주가 상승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특히 200일 이동평균선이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해왔는데 현재 주가도 이 선 위에 위치해 있어 기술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또한 주요 임상 결과 발표 3개월 전부터 주가가 서서히 상승하는 패턴이 반복되어 왔으므로 2025년 5월경부터는 관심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주요 은행들도 알테오젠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UBS는 최근 보고서에서 알테오젠의 파이프라인 가치가 현재 시가총액 대비 20% 과소평가되었다고 분석했죠. 골드만삭스는 아시아 바이오테크 추천 종목에 알테오젠을 포함시켰으며 특히 중국 시장 진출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관심은 알테오젠이 단순히 국내를 넘어 글로벌 플레이어로 성장할 잠재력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알테오젠 2025년 하반기 투자 전략을 정리하자면 8월 ATZ201 3상 결과와 9월 FDA 의견서를 가장 중요한 변수로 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주요 경쟁사의 파이프라인 업데이트와 글로벌 바이오테크 M&A 동향도 주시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가격대에서 점진적 매수를 권유하며 특히 임상 결과 3개월 전부터 포지션을 구축할 것을 조언합니다. 기술적 우위, 시장 성장, 경쟁 환경이라는 세 가지 축을 놓치지 않는다면 알테오젠은 2025년 하반기 가장 주목할 바이오테크 투자처가 될 것입니다.